네, 페널티는 받으셔야 되니까 죽음을 경험하셨어요. 광기 판정이에요. 기억상실입니다. 본인이 어떤 일을 겪었는지 자기가 누구인지 인지하지 제대로, 인, 제대로 인지하지 못합니다. 기억상실에 맞춰서 연기해주시면 돼요.
어, 여긴 어딥니까?
뭐라는겨? 여기 교회잖여, 교회.
누구십니까?
선생 왜 그래요? 선생 이름은 기억나요?
누구신데 제 이름을 물으시는 거죠?
아니, 이름 말한 적 없는데.
암튼 기억이 제대로 나지 않습니다.
그 선생
그 저런 것도 돼요. 일 호 있으시죠? 충격요법 돼요. 충격요법. 근접격투 굴리신 다음에 단기적 기억상실은 죽방으로 해결할 수 있거든요.
위료로는 못 걸려요?
아, 일 호는 대가리 깬 다음에 충격요법 실행하고 나서.
아, 오케이 오케이. 선생 나가 지금 이상한 짓 해도 가만히 계셔. 살짝 따끔할 수 있는데 가만히 있어야 돼요. 충격요법 진행. 실패. 육십이 실패.
저런저런은 충격요법을 하고 주먹을 휘두르다 빗맞춰 괜한 상처만 내고 맙니다.
응.
한 번 더 때리실래요?
근접전수 다이스 굴리겠습니다. 좀만 참어. 이번에도 실패하면 나한테 때려. 그만큼 내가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
군인이라서, 저 군인이라서 근접견투 육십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칠.
크리티컬이야?
좋은 거 아니야? 대성공.
그러면은 저러저러는 주먹으로 안면을 강타합니다.
어.
누가 봐도 강력한 충격이 머리를 타고 전해집니다. 기억이 돌아옵니다.
선생님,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아이고, 이 선생 정신이 드는구만. 자, 선생 code name 뭐예요?
제 codename은 씨에스피에스, 일명 시스입니다. 선생님, 연금술사 아니셨나요?
왜, 왜, 그거는 왜?
강력하시네요.
그럴 일이 있었어. 학회에서 도망갈 때 창문 깨고 나와야 되는데 깰 게 없더라고.
군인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나 위료로 힐 해주는 거 뭐 그런 건 없남?
응급처치 굴리시면 돼요.
저희 응급처치가 삼십인께 선생은 응급처치 좀 배웠는감? 군인이면 배웠겠지 뭐.
저는 응급처치 오십오입니다.
자일이요?
네, 자일하겠습니다.
네, 굴리십시오.
삼십칠!
성공. 또 옷 찢어요? 거의 입으신 게 없겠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옷을 찢어 피를 닦아낸 뒤 급하게 코에서 흘러나오는 피만 막습니다.
야, 아주 새 사람이 됐구먼. 우리 뭐, 뭐하다 이렇게 됐남?
네.
무야호.
일단은 유리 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교회 앞에 두고 이라고
오케이.
여러분의 머리 위에 무언가 감촉이 느껴집니다.
난리 난.
머리 끝에 무언가 만져집니다. 서로의 머리를 확인해보니 연두빛 무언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주변에서 보고 있는 장미 잎사귀와 비슷한 색을 띠고 있습니다. 산치 체크입니다.
또, 아, 진짜 염병하고 있는데 뭐 산치 체크가 이렇게 많어. 팔십육. 아, 실패했잖여. 아이 정말. 아유 정말. 아이고 정신 나가겠다 <laughs> 진짜.
선생님, 일단 우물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대문은 안 살펴봐?
유리를 깼는데 이 정도면은 <laughs> 대문은 답이 없을 것 같습니다.
대문 그냥 살짝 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면, 그러면은 대문은 선생님이 관찰하십시오.
문으로 가시나요?
<laughs> 제가 유리 관찰했었으니까 대문은 선생님이 관찰하십시오.
아이씨. 아, 아, 아이고, 알겠어, 알겠어.
제가 일단 옷도 얼마 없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아이고, 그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전 뒤에서 구경만 하겠습니다.
그, 그려. 응.
문을 열어보십니까?
안 열어보지 이 사람아. 뭔 소리여. 뭐 저 뒤질래요?
살짝 열어서 보나요? 살짝? 아, 뭐 어떻게 하실 건지 말씀해 주시면 돼요.
왜 자꾸 꼬리 흔들어요?
<laughs>
아, 정문 좀 뭐 좀 말 좀 해봐요. 그 뭐 없어? 배경에 대한 설명 그런 거 없어?
그냥 스테인드 글라스를 통과해 너울거리는 빛 때문에 자세한 것은 들어가 봐야 알 수 있습니다.
하하, 이 참.
야, 내가, 내가 한마디도 안 하고 지금까지 죽였어요. 한 번도 없었어. 나 경고 다 하고 죽였어. 이번엔 처음이야. 그리고. <laughs>
아까는 좀 무섭긴 했어.
어, 좀 무서웠어. 진짜 무서웠어.
그러니까 경고 두 번이란 게 그거 아니야. 머릿속에서 뭔가 한다. 그리고 정말 하시게요. 딱 이렇게 해서 두 번이란 소리 아니야.
어, 네.
거기서 한 번 더 말해줄 줄 알았지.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 문을 그러면은 살짝 어떻게 열어봐도.
문을 조금 열어보니 현관으로부터 정면의 제단까지 붉은 양탄자가 쭉 뻗어 있습니다.
네.
그 양옆에 긴 의자들이 여러 늘어선 게 보입니다.
외쳐봅니다. 계십니까?
아무 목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계십니까?
계십니까? 라는 목소리가 울릴 뿐입니다.
개새끼들아. <laughs> 씨바 손님이 왔는데 대접을 안 오냐?
하고 문을 쾅 하고 여나요?
선생
아, 안 열지! 뭔 소리야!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살짝 들어가 볼까?
저는 일단 뒤에서 지켜보겠습니다.
문 좀 열, 열어볼게요.
문을 열어보니 양탄자와 긴 의자 더불어 정면의 제단을 사이에 두고 양쪽 벽에 커다란 악기와 사각형의 큰 상자가 보입니다. 문을 열었더니 빛이 당신을 향해 쭉 하고 뻗습니다.
에휴, 눈부셔, 씨발. 에휴.
순간적으로 숨쉬기가 힘들고 심장 언저리에 강한 고통이 느껴집니다. 고통은 금방 가라앉았지만 몸은 이전과는 확연히 다른 상태임을 느낍니다.
왜 달로?
자세히 보니 머리카락 가닥가닥이 ip사귀의 형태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씨발 나갈래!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나, 나 그루트 된다 씨발. 으, 이 뭐야? 아이고.
여기서 건강 다이스 한번 굴려주세요.
왜 굴려? 건강 사십밖에 안 되는데 이걸 굴려?
네, 건강.
머리가 ip사귀가 되었어요. 팔십오 실패.
동맥을 따라 또 등의 척수를 따라 혈관을 무언가가 비집고 지나가는 것 같은 고통이 느껴집니다.
아 진짜 지랄하지 마.
탈모가 축하해요.
머리가 지끈거립니다.
으.
선생님 이상해졌어요 지금.
아, I'm I'm 그루트. I'm 그루트.
조금 있어 보니 맑아지는 느낌도 듭니다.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신은 주변을 둘러보고
응.
빛을 받으면 안 되는 거 같은데
교회를 좀 더 관찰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뭐 관찰해야겠다는 생각을 해요.
점점 식물화 되어가는 거.
미쳤어? 좀 있으면 나무가 되겠구만. 이거 완전 뭐야 이거? 뭐시여 이거?
선생님, 일단 선생님 머리카락이 다 나뭇잎으로 변했습니다.
예. 다는 아니요. 뭔 소리요? 아이 씨발. 아이고 쌍. 아우 나이가 서른셋인데 벌써 이거 머리가 분재가 됐네. 물 있는가 물? 저 머리에 물 좀 주게.
그러면 더 빨리 자라지 않을까요?
뭐 빨리 자라면 좋은 거 아닌가? 나 이제 미용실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가을 되면 다 떨어질 겁니다. 어.
지금 뭐라 그랬어? 가을 되면 떨어진다. 그게 할 말이요? 인간의 주둥아리로 할 말이요?
그러니까 빨리 정상적인 머리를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이 뭐 그것도 맞긴요. 근데 선생님 이제 보니까 머리가 듬성듬성한디. 그냥 나처럼 저기 한번 재개발하는 게 어때요? <laughs>
자세히 보니 실스의 머리 역시 가닥가닥 ip사귀 형태를 띠기 시작했습니다.
됐다.
요 새끼 이거 놀리더니 아주 그냥 머리가 쌍록수구먼 쌍록수. 야, 잘 자란다.
점점 끝에가 갈색으로 변하는 느낌입니다.
뭔 소리요? 파릇파릇하구먼. 너 그 말 당장 취소해! 그러면 우리 이제 상자 한번 봐야겠어. 상자.
상자깡 하겠습니다.
상자는 가까이 다가가 보니 물건이 들어있을 만한 크기의 상자가 아닙니다. 가로 세로 이 미터 정도의 어두운 나무로 된 고해소입니다. 왼쪽과 오른쪽으로 각각 들어가서 안에 있는 벽을 사이에 두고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구조입니다.
고해.
고해성사실이구먼.
각자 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각자 고해실에 앉으니 왠지 모르게 무거운 감각이 듭니다. 양심 때문인지 아니면 현 상황에 대한 공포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신부님, 제가 고백할 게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말하기 전에 저의 죄를 사해 주실 수 있으신지 먼저 좀 여쭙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모든 걸 알고 계십니다. 마음속에 있는 응어리진 모든 것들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가 오늘 처음 본 사람한테 몹쓸 짓을 <laughs> 저질렀습니다. 심심해가 그냥 창문을 깨라고 그 사람한테 시켰는데 그 사람이 나무가 돼버리는 기이한 현상을 목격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보다 못한 저기 키펀지 모식인지 하늘에서 들린 목소리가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럼 리셋해드릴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잘 들으신 것 같습니다.
이 죄를 용서받을 수 있을지 좀 여쭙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는 다 알고 계신다고 말씀드렸듯이 당신이 고백한 것으로만으로도 이미 죄가 사해졌다고 생각됩니다.
나무가 된 사람도 용서를 할지 그것도 좀 고민이 됩니다.
일단은 <laughs> 이 장소를 나가는 것이 중요할 거라 생각됩니다. 한 발짝 앞으로 다가서면은 그 사람도 더 받아들일 준비가 될 거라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아멘 할렐루야. 할렐.
끝나셨나요?
잠깐만, 이거 하면 신속모독으로 뭐 산치 까이고 그런 거 아니야?
삼치 회복해드릴게요. 삼치 회복해드릴게요.
아이씨.
아, 개웃기네 진짜.
자기 마음속에 있는 얘기를 털어놓고 편안해짐을 느낍니다.
음.
보혜를 통해 한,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가끔 이렇게 얘기한 것도 좋은 것 같아요. 풍둔 아가리술.
네, 고생하셨습니다.
나 오십육. 아, 재밌다. 진짜 재밌다.
네, 이상 백장미 정원이었습니다.
아유, 역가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진짜 재밌다. 과몰입했어.
마무리로 연기하다 가자. 어이구, 선생은 역시 유리 깨는 게 제일 멋져.
선생님은 나뭇잎이 없는데도 머리도 없네요.
뭔 소리요? 머리 풍성한디.
모근이 얇네요. 곧 빠질 것 같습니다.
괜찮아? 그런 말 막 해도?
제가 은밀하게 죽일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한 번을 안 줘? 저희 안 되겠어. 근접전 격투 다이스 굴립니다.
굴려보세요.
저도 굴립니다.
대질라고 그냥. 구십, 아 씨발.
저도 굴립니다. 오십오.
성공인가요?
네, 육십이니까 성공입니다.
주먹으로 후립니까?
저 근데 피해 보너스 있습니다.
자, 오늘 시나리오 여기까지 즐거웠습니다. 끝. 굴린 뭘 굴려, 끝났어. 이제 현실로 돌아와. 변수 판수야. 어떻게 구십오가 뜨냐, 짱.